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전기차 이차전지 관련된 기업이에요. 어, 삼성 에스디아이와 끈끈한 관계를 유지하면서 어, 삼성 에스디아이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공급하고 있는 어, 그런 기업이에요. 코스닥에 상장된 신흥에스이씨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어, 현재 시각은 십일월 이십일일 월요일 열 시 사십사 분을 지나가고 있는데요. 실시간으로 주가는 오만 오백 원 터치하고 있습니다. 이 기업의 시가총액은요, 삼천구백이십억 원, 오십이 주 최고가는 육만 팔천 원, 그리고 오십이 주 최저가는 사만 천 원이었습니다. 어, 피이알 퍼는 음, 이십일 점 삼이 배 나와 있고요. 어, 일봉 차트나 주봉 차트, 월봉 차트를 다 잘 이렇게 살펴보셔서 투자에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그리고 차트 자세히 보기 터치하시면 주가의 등락폭을 상세하게 보실 수 있으니 이 점도 이렇게 이 기업에 투자를 하신다면 참고를 해봐야겠죠. 어, 그리고 이 기업은 이천이십일 년 어, 지난해죠. 팔월 이십일에 주가가 구만 오천 원까지 어, 상승했다가 지금 조정을 받고 상승 중에 있는데요. 어, 이렇게 종목 뉴스 한 가지 읽어볼까요? 신흥에스이씨 구백구십칠억 원 규모 해외 법인 증설 완료했어요. 십일월 십칠일 지난주에 올라온 뉴스 기사네요. 최근 뉴스 기사니까요. 시-, 어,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말레이시아 헝가리 해외 법인 생산력 추가 확보해서 어, 신흥에스이씨 코스닥 상장사 어, 신흥 에스이씨는 말레이시아와 헝가리 해외 법인 두 곳에 총 구백구십칠억 원 규모의 설비 증설을 완료했다고 십칠일 밝혔다. 신흥 에스이씨는 헝-, 헝가리 법인 중대형 각형 캡 어셈블리 어, 부품 생산 라인은 일 개 라인은 개조했고 그 다음에 두 개 라인은 증설을 완료했다 했어요. 이번 증설로 현재 월 구백이십만 개의 부품 생산이 가능해졌다. 또 말레이시아 어, 법인에서 생산하는 원형 씨아이디 생산 설비에 대해서는 월 이천만 개의 추가 생산이 가능하도록 증설해 총 오천육백만 개 규모의 캐파 생산력을 갖추게 됐다 했어요. 이 캡 어셈블리라고 하는 거는요, 어, 각형 배터리의 케이스 관련 부품으로 보시면 돼요. 어, 이렇게 배터리는 각형이 있고 파우치형이고 원통형이고 세 가지인데요. 어, 세 가지 중에서 이제, 어, 이 캡 어셈블리는 각형의, 어, 이렇게, 어, 케이스 관련 부품이니까 뚜껑 뭐 이런 거로 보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음, 원통형 엔 씨아이디는, 음, 안정성을 향상시켜주는 어, 관련 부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래서 그런 거를 이렇게 설명해 놨고요. 어, 이렇게 신흥에스이씨 관계자는 글로벌 이차전지 제조 어, 기업들의 투자가 계속해서 지속해서 확대되면서 이에 대한 수요 증대에 대응하기 위해 이번 증설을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어, 이 점 참고하셔서 이렇게 주가가 더 조정을 받을지 어, 상승으로 이어질지는 저도 모르겠고요. 어, 여러분들께서 잘 살펴보셔서 투자에 잘 어, 참고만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어, 각형 배터리 그리고 원통형 배터리 관련해서 이차전지 관련 기업입니다. 아, 신흥에스이씨에 대해서 오늘 어, 설명해 드렸습니다. 끝까지 소중한 시간 내셔서 시청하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